성공 못하면 기적이다. 두 번째 이유는 가입비와 월간 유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초창기에 우리 애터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아, 또 대한민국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에 사기꾼이 한 명 나타났구나 하고 세미나장에는 기대 없이 갔어요. 그 첫날 그 경영 목표, 뭐 유통의 허브, 뭐 균형 잡힌 삶이 끝났을 때 저는 집으로 간다 그랬어요. 난 진짜 신뢰가 안 간다. 근데 그분이 만약에 나를 그날 집에 태워다 줬으면 저는 애터미하고 관계 끝났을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강의를 듣는데, 아, 진짜 십칠 년 한 나보다 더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회장님한테 갔어요. 무슨 다단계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쭉 얘기하시면서 결론이, 나는 지금 과천에서 오십만 원짜리 월세방에 사는 신용불량자입니다. 딱 그 말을 하는데 진짜 가슴에서 확 올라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전 세계 수만 개의 회사의 씨이오들은 부자거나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성공해서 회사를 인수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전부 가입비 월간주를 만들어서 그 빨대 마케팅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신용불량자가 가입비를 월간유지를 없앴다? 진짜 이게 사실이라면 그분은 앞으로 절대로 물건값을 올리거나 가입비를 월간유지를 만들지 않을 거다라는 확신이 확 생기면서, 야, 이거 이 정도라면 내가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얻었어요. 근데 가입비가 없으면 매출이 없어요. 월간유지 없으면 매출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어떻게 보면 가입비가 월간유지가 없기 때문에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승부를 거는 거예요. 소비자로 승부를 걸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회장님께서 간판을 다는 데는 거의 오 년 정도 걸린 거로 알아요. 그러니까 그걸 견뎌내신 거예요. 지금 애터미 우리 회원 등록 받을 때 가입비 없어도 진짜 사인받기 힘들어요. 왜? 사회적으로 부정적이니까. 근데 거기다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물건을 사야 등록이 된다면 뭐 몇 명이야 하겠지만 그것이 무한단계, 무한누적이란 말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예요. 어, 며칠 전에도 S사 그 일을 하다 오신 분이 거기는 유지가 십만 원인데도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활동을 하는데 돈 들잖아요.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파트너가 열 명, 스무 명 늘어나면 그 십만 원이 백만 원, 이백만 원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입비와 월간유지가 없으면 무한단계, 무한누적이라는 게 현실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무한단계, 무한누적이 되면 내 좌우에 내가 원턴 원치 않던 분명히 나보다 나은 사람이 들어옵니다. 나보다 강의 잘하는 사람, 또 나보다 제품을 잘 파는 사람, 또 나보다 인맥 있는 사람, 또 다단계 경험 있는 사람, 또 진짜 성품이 좋은 사람 등등등이 들어와요. 근데 우리는 가입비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모든 그분의 실적이 나한테 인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 못하면 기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요새 줌미팅에서 꼭 그렇게 얘기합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를 왜 성공 못하면 기적이죠? 하고 서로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라. 제가 줌미팅에서 국장, 본부장을 물어봐도요, 정확히 설명한 사람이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필드에 나가서 뭘 설명할 거냐는 거죠. 처음 이 사업을 전달할 때 그분에게 how가 아니라 why를 제대로 내가 말을 하고 그분이 그걸 인식하고 나서 그분이 무한복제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근데 why를 제대로 설명 못하면 그게 무슨 사업이 되겠냐고요. 내가 일 퍼센트밖에 능력이 없어도 그것이 무한 단계로 내려가다 보면 일 퍼센트의 능력자가 백 명만 돼도 백 퍼센트가 되는 거다. 근데 무한 단계가 내려가려면 가입비 월간이 없어야 된다. 그만 정확히 좀 전달하자. 계속 reminding 시켜서 그걸 복제해 나가자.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은 씨엠 브리스톨이 신념의 마력이라는 책에서 신념의 마력은 진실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애터미에서 성공 못하면 기적이라는 신념을 가지시면 그것은 바로 현실이 돼서 여러분을 임페리얼까지 끌어줄 것입니다. 애터미는 성공 못하면 기적입니다.